레이저로 기미를 없애려다가 오히려 먹물 번진 것처럼 까맣게 착색되는 경우 생각보다 정말 흔합니다. 실제로 얼마 전에도 이십 대 후반 환자분이 기미를 빨리 없애보겠다고 레이저를 딱 한 번 받았는데 그 부위만 두 톤 이상 더 어둡게 번져서 세 개월 동안 외출을 거의 못할 정도로 너무 힘들어 하셨어요. 시술이 잘못된 것도 아니었고 기계가 문제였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분의 피부가 레이저를 받아낼 준비가 전혀 안 된 상태였던 거죠. 이런 사례가 왜 이렇게 많을까요? 기미는 원래 피부 중에서도 가장 예민하고 조금만 자극을 잘못 줘도 금방 더 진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레이저처럼 열을 쏘는 치료는 피부 타입을 무조건 잘 보고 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피부는 레이저에 절대 안 맞는지, 왜 피부가 얇을수록 악화될 확률이 높은지, 레이저 대신 어떤 관리가 훨씬 안전한지, 그리고 집에서는 딱 한 가지만 바꿔도 기미가 조용해지는 홈케어 핵심까지 병원에서 실제로 설명하는 방식 그대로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이 내용만 제대로 이해해도 기미가 반복해서 올라오는 악순환 정말 크게 줄어듭니다. 레이저가 안 맞는 피부 타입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병원에서 가장 자주 보는 패턴이 기미 때문에 레이저 했다가 더 진해졌다는 케이스예요. 그런데 이걸 대부분 시술 실패라고 오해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레이저를 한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피부가 레이저를 버틸 컨디션이 아니었던 것이에요. 특히 아래 피부 타입은 레이저와 상성이 좋지 않습니다. 피부가 얇아서 핏줄이 비치는 사람, 조금만 건드려도 금방 붉어지는 사람, 항상 건조하고 각질이 쉽게 일어나는 피부, 사십 대 이후 장벽이 약해진 피부, 기미가 넓게 퍼져 있고 테두리가 흐릿한 패턴. 이런 피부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열 자극을 견디는 힘이 약하다는 것. 레이저는 기본적으로 열이 들어갑니다. 그 열을 제대로 버티지 못하면 멜라닌 세포가 보호 반응을 일으키면서 오히려 색소가 더 많이 만들어져요. 즉 기미를 없애려고 한 치료가 기미를 더 짙게 만드는 역효과가 나는 거죠. 피부가 얇은 사람은 왜 특히 위험할까? 피부가 얇다는 건 피부 장벽이 약하고 회복 속도가 느리다는 뜻이에요. 이런 피부에 레이저처럼 강한 자극이 들어가면 반응이 훨씬 과하게 나타납니다. 레이저 후에 흔히 나타나는 현상들을 보면 붉어짐이 오래 지속되고 미세 염증이 길게 남고 피부가 퍽퍽하게 건조해지고 결국 그 염증이 착색으로 바뀌게 돼요. 기미는 원래 멜라닌 세포가 예민한 병변이라 조그마한 자극에도 반응이 금방 올라옵니다. 그래서 피부가 얇은 타입일수록 레이저 같은 강한 열자극은 피해야 하고 먼저 피부를 진정시키고 안정시키는 관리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얇은 피부는 레이저보다 관리가 먼저입니다. 저는 얇고 예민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레이저를 무조건 첫 번째로 권하지 않습니다. 대신 엘디엠 저주파 고주파 초음파 재생관리처럼 열이 거의 없는 비열 자극 관리부터 추천드려요. 이런 관리들은 열 자극이 거의 없고 피부 속 염증을 빠르게 안정시키고 붉어진 피부톤을 가라앉히고 피부 장벽을 서서히 회복시키며 기미가 과반응하는 패턴 자체를 낮춰줍니다. 기미는 강하게 밀어내는 방식이 아니라 반응을 조용하게 만드는 방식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그런데 매주 병원에 오는 게 쉽나요? 그래서 더 중요한 건 홈케어 한 가지입니다. 관리 받으러 매주 오기 쉽지 않죠. 시간도 들고 비용도 있고요. 그래서 병원에서 관리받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게 집에서의 루틴 하나를 제대로 잡는 것입니다. 기미는 한 번에 지우는 치료가 아니라 반응을 낮춰서 덜 올라오게 만드는 관리예요. 이 원리를 알면 레이저를 하든 안 하든 관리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기미가 진해지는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일. 산화 스트레스, 이. 미세 염증, 삼. 자극과 열감. 여기에 딱 맞는 홈케어 루틴을 해야 기미가 조용해지고 레이저를 받더라도 부작용이 훨씬 줄어듭니다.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루틴은 항산화, 진정, 장벽 강화. 이 세 가지를 매일 넣어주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성분 글루타치온 셀타치온 계열. 요즘 병원에서도 홈케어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성분이 바로 이 글루타치온 계열입니다. 이 성분이 좋은 이유는 정말 명확합니다. 멜라닌이 만들어지는 과정 중 산화 단계를 차단해줌. 피부 속 염증을 낮춰 기미가 과반응하는 패턴을 진정시킴. 자극 거의 없음 피부 얇은 사람도 매일 사용 가능. 레이저를 하지 않아도 색소가 조용하게 가라앉는 효과. 장기적으로 기미 재발률을 낮추는 데 도움. 레이저처럼 확 밀어내는 방식이 아니라 기미가 올라오는 시스템 자체를 차분하게 만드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기미 피부에 가장 안전하게 쓸 수 있고 피부 얇고 예민한 분들에게 특히 잘 맞습니다. 마무리 요약. 정리하면 피부가 얇다. 붉어짐 자주 온다. 열자극에 예민하다. 기미가 금방 진해지는 편이다. 이런 분들은 레이저보다 반응을 낮추는 관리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기미는 조용하게 다뤄야 해요. 오늘 설명드린 원리만 잘 이해해도 기미가 다시 올라오는 속도 분명히 줄어들 겁니다. 그리고 영상 내용에 맞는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제품은 댓글에 하나만 따로 남겨둘게요. 피부 얇은 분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타입이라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